오늘은 여러분께 청바지 코디를 한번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제가 입고 있는 이 기본 청바지에다가 여러 가지로 돌려 입는 그런 스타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 바지는요, 올 봄에 북촌에 사진 찍으러 갔는데 바지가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이렇게 매장에 걸려 있더라고요. 이 옆에서 보면 이렇게 선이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우리가 여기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굉장한 차이, 시각적인 차이를 줘요. 저 같은 경우는 상체에 비해서 하체가 조금 있는 편이라서 항상 바지 고를 때는 이런 디테일을 많이 따지거든요. 바지 길이도 보면 좀 길어요. 긴 바지는 문제될 게 없어요. 밑단을 접어 입기도 하고요. 아니면 요즘 젊은이들 보니까 땅이 질질 끌리게끔도 입더라고요. 근데 한 요 정도쯤 색깔로 구매를 하면 위에 어떤 색을 입든지 굉장히 코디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청바지에 제일 싫은 멋스러운 게 이런 하얀색 흰 셔츠예요. 이런 흰색 와이셔츠를 바지 안에다 넣을 수 있고요. 벨트를 하고 신발만 잘 갖춰 신으면 어디든 자리를 가도 부끄럽지 않은 그런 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아무것도 없는 화이트 색상 한번 코디해봤답니다. 뭐 무심하게 걷어도 좋고요. 위에다가 어, 자켓 같은 거 입을 때는 흰 걸 이렇게 밖으로 내게 해서 포인트로 주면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좋더라고요. 어, 요 셔츠는요, 포렌조 제품인데 어, 홈쇼핑에서 세 개 주는 아이템이에요. 의외로 면도 톡톡하게 해서 잘 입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자칫 이렇게 입으면 좀 밋밋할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저는 이렇게 뿌티 스카프를 이용하면 포인트도 되고 좋거든요. 긴 스타일 요즘 대유행이잖아요. 안으로 넣어서 뭐 특별한 건 없죠. 이렇게 한번 이렇게 묶어서 길게 늘어뜨리면 목도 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그것도 싫다 싶으면 그냥 안으로 집어넣어서 이것만 하나만 해도 훨씬 더 외출룩이 되는 것 같고요. 또 제가 요거 말고 또 사각형도 하나 있거든요. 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또르르 말기도 해요. 목에다가 하나 묶어주면 조금만 또 지나면 금방 찬바람이 또 불어오고 춥잖아요. 그럴 때 목을 보호해주기도 하고 이렇게 옆으로 돌려매기도 하고요. 이럴 때는 색깔이 좀 쨍한 거를 하면요, 화이트에서 굉장히 멋진 것 같아요. 이렇게 깃도 한번 세워줘도 좋고요. 스카프나 이런 액센트 주는 거는 조금 돈을 주고 구입하면 제가 이거 입은 이런 옷까지도 명품으로 봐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거야말로 우리가 패션의 기쁨이 아닐까 싶어요.
이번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가죽 자켓을 같은 청바지 위에다 한번 입어봤거든요. 때로는 우리가 조금 색다른 멋을 이상하게 내고 싶은 그런 기분이 드는 게 이 청바지더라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라 세일 때 제가 저렴하게 구입했는데 이게 까만색이면 멋이 좀 덜 있을 텐데 약간 빈티지하게 색상이 좀 날라서 한눈에 마음에 쏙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빨리 가을이 와라 싶어서 한번 입어봤는데 역시나 제 마음에 들어요. 청바지가 밖으로 내입을 때하고 신발 안으로 넣었을 때하고 제 느낌에는 굉장히 달라 보이는 것 같아요. 구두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목에 올라오는 남자 것 같은 군화도 하나 구매를 해놨다가 같이 이렇게 매치를 해주면 멋있다는 소리 듣죠. 고트에서 지나가다가 못 쓸어와 가지고요. 그렇게 비싸진 않았어요. 십만 원도 안 주고 샀으니까요. 요런 거 하나 구매해 놓으면요, 이렇게 긴 바지 앞으로 조금 있으면 추워지면 골덴 바지라고 하나요? 그게 뭐라 그러지? 갑자기 기억이 잘 안 나요. 골덴 바지. 코듀로이. <laughs> 코듀로이 바지에도 이렇게 입으면 굉장히 멋있어요. 상의에 만약에 이렇게 검은색이 아니고 내가 브라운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그레이를 가질 수도 있잖아요. 그럼 거기에 맞춰서 신발을 이렇게 특색 있게 신어주면 굉장히 패션의 완성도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럼 이러면 멋진 뿜뿜이지. 가방 하나 메고 자신감 있게 나가면 저분이 사십 대인가 육십 대인가? <laughs> 아까 우리가 청바지 구매할 때도요, 짧은 거보다 그래서 긴 거를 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길면 이렇게 안에 넣어서 입을 수도 있고요, 접어서 입을 수도 있고요. 훨씬 더 스타일링하기가 좋답니다. 제가 또 이번에는 바지를 한번 자 이렇게 한번 빼볼게요. 이쪽이랑 이쪽이랑 굉장히 분위기 다르죠. 같은 듯 다른 분위기. 그런데 제 같은 경우에는 위에 자켓류는 요즘은 항상 이렇게 짧은 크롭이 유행이기도 하고 발랄해 보이고요. 또 하체가 길어 보이기 때문에 좀 짧게 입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올가을에는 길고 옛날 거 무거운 게 있다면 벗어 던지고 좀 크롭하고 이렇게 젊고 발랄한 걸 입어보면 좋고요. 또 이런 가죽 자켓류는 좀 광택이 있는 편이잖아요. 이럴 때는 안에 이렇게 무난한 원색으로 돼 있는 뭐 티셔츠도 좋고 좀 붙는 거 단정하게 입어주면은 스타일리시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요, 이게 좀 독특하죠. 우리가 늘상 입던 청바지 위에다가 레이스 이렇게 덧입는 치마가 있더라고요. 어, 요거는 제 옷은 아니고요. 요즘 젊은이들이 이렇게 레이어드 해서 입더라고요. 꼭 한번 입어보고 싶었는데 어, 마침 얘기를 하다 보니까 우리 같이 영상 찍는 친구가 요걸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빌려달라고 해서 오늘 한번 입어봤는데 어머나, 전 너무 제 마음에 들어요. 갑자기 소녀처럼 그렇지 않나요? 어, 또 솜씨 있는 분은 요런 레이스 조금 떠다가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우리 왜 보통 우리 젊었을 때 이런 거 많이 해가지고 부엌 쪽 창가에다 이렇게 커튼으로 많이 달아놓은 그거예요. 바로 이게. 여러분 커튼 하나 떼버리세요. 그래서 우리 청바지에도 한번 걸쳐보자고요. 또 약간 소매를 이렇게 걷어 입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소매도 한번 이럴 때는 걷어 입고요. 지금 맨투맨으로 입은 이런 어, 네이비 색깔 청바지에는 이런 짙은 네이비라든지 그레이 계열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 저는 그레이보다는 이런 네이비류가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우리가 어쨌거나 나이가 들수록 좀 앳돼 보이고 젊어 보이는 걸 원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주로 정장을 입기보다는 스웨트셔츠도 잘 입는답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을 열심히 하다가 보면 젊은이들이 어떻게 입는지 패션에 궁금한 것도 많고 따라 해보기도 잘하거든요. 그렇게 따라 시도를 하다가 보니까 제게 맞는 스타일 옷을 찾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과감하게 도전해 보세요. 이번에는요, 격식 있는 자리에 가도 될 만한 그런 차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청바지 입고 실은 웬만한 동창 모임이라든지 괜찮은 자리 입고 가거든요. 그럴 때는 우리가 위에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 달린 것 같아요. 안에는 이렇게 정갈한 흰색 블라우스 같은 거 입어주고요. 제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자켓 한번 매치해봤답니다. 그럴 때는 신발은 운동화 대신에 이렇게 메리 제인이라 그러나요? 이런 거 한번 신고 정장 가방을 들면 외출룩으로도 손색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자켓류도 실은 지금 굉장히 오래된 제품이에요. 우리 딸이 몇 년 입다가 안 입게 되면 꼭 버린다고, 엄마 이거 버릴 건데 엄마 혹시 약간 그런 뉘앙스를 주더라고요. 그럼 저는 냉큼 일단 얻어와서 몇 년까지는 잘 입다 버려요. 어떻게 매치해서 입느냐가 중요하니까요. 아래도 약간 통이 넓은 와이드고 위에도 약간 오버핏이다 이럴 때는 가운데 이렇게 벨트 하나로 포인트를 주면요, 이렇게 약간 단정한 멋도 있고요. 또 이제 날씨가 조금 더 추워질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런 컬러의 비슷한 tone on tone 된 이런 스카프 같은 거, 실크 스카프보다 면이 이렇게 혼방이 되어서 약간 따뜻하고 포근한 감을 주는 거, 그런 걸 둘러주시면 굉장히 멋스럽고 또 좋은 것 같아요. 아, 요 안에 입은 블라우스는요, 안에 이렇게 받쳐 입을 때 흰색 면 셔츠도 있고 이런 블라우스류도 있잖아요. 면으로 된 베이스는 이렇게 자유롭지 않을 때가 있어가지고 자켓 안에는 이런 텐션이 있는 이런 블라우스류를 입거든요. 크로비스 <laughs> 제품이에요. 이거 역시도 이 옷이랑 한꺼번에 안 입는다고 버리든지 이랬는데 버리기는 뭘 버리냐 이러면서 냉큼 주워서 여직 잘 입고 있는 그 옷이랍니다. 이 옷도 다 코디를 해봐도 청바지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이번에 꼰 원피스 같은 거 집에 하나씩 갖고 있잖아요. 붙는 티셔츠 위에도 한번 입어봤답니다. 어떨까 싶었는데 입어보니까요, 이렇게 디테일이 밖으로 나오고요. 무엇보다 이렇게 실, 슬릿이 있어서 다리가 꽤 길어 보이더라고요. 혹시나 여러분이 폭 좁은 걸 갖고 있다면 이렇게 옆선을 한번 타서 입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청바지는 그냥 티셔츠나 이렇게 자켓류만 입는다고 생각하시는데 조끼류 같은 거 많이 갖고 있잖아요. 아니면 롱 긴 셔츠 같은 것도 괜찮아요. 그런 거를 여러 가지로 레이어드 해서 입으면 굉장히 사람이 길어 보이고요. 제가 입고 있는 이 시스루한 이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강남 고속터미널 지하에서 제가 왔다 갔다 제 눈에 들면은 이렇게 구매하는 경우가 많은데 태그 보니까 <laughs> 이렇게 브랜드 명은 없더라고요. 또 아우터로 요거 입고 있는 이 원피스는 어디였죠? 아, <laughs> 더블유 컨셉이다. 지금 보면 여기 안에 티셔츠도 그렇고 이렇게 위에 입은 원피스도 그렇고 얇고 좀 시스루 하잖아요. 이게 날이 조금만 더 추워지면 여기에다 청자켓이라든지 보머 자켓 이런 상의 짧은 자켓 같은 것을 입으면 좋은데, 안에 입은 이게 레이어드한 원피스도 긴데 여기다가 자켓 길이가 길면 자칫 촌스러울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상의를 짧게 크롭하게 입어주면 한 열 살 정도 어려 보이고 굉장히 센스 있는 룩이 되는 것 같습니다. 패션은 자신감이라고 생각해요. 나이에 상관없이 제 같은 경우는 입고 싶으면 입거든요. 그래서 어느 날은 왜 가을 바람이 불고 이럴 때는 좀 분위기 내보고 싶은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색다른 거 하나 꺼내 입고 그냥 낙엽도 줍고 커피도 한 잔 마시고 가을을 만끽하는 거죠. 그럴 때 입고 갈 거예요, 이거는. 마지막으로 조끼하고 이렇게 가지고 있는 원피스랑 청바지랑 이게 한꺼번에 조금 어떻게 보면 어려운 착장일 수도 있는데 한번 레이어드 해서 입어봤어요. 우리가 앞에서도 이렇게 어, 조끼 스타일의 원피스 입었을 때 슬릿이 옆으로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게 훨씬 다리도 이렇게 길어 보이게 하고요. 편하거든요. 그럴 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앞으로 이렇게 있으면 걸을 때라든지 또 면분할도 살짝 되기 때문에 이게 또 날씬한 그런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또 너무 밋밋하니까 제가 조끼를 하나 입었는데, 또 이게 잘못 입으면 이게 와이드 바지에 또 이게 원피스가 이렇게 푸대자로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조끼로, 검은 조끼를 한번 이렇게 싹 눌러주면 면분할이 되어서 좋고요. 또 이렇게 벨트도 하나 또 단정하게 묶어주면 없는 것보다 훨씬 더 멋스럽답니다. 그래서 또 신발도 이럴 때는 너무 낮은 것보다 높은 거를 신어가지고 더 늘씬함에 극대화를 주는 거죠. 가끔은 이렇게 멋을 낸답니다. 진짜 미스 코리아가 <laughs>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이렇게 long and long이라고 긴 바지에 좀 높은 신발에 이렇게 긴 원피스를 입으면 정말 늘씬해 보이고 패셔너블해 보인답니다. 이 자켓은요, 제가 지난번 자라 세일 때 구매해 놓은 건데 여기저기 두루두루 매치해 입기가 좋고요. 이런 원피스 같은 경우는 좀 시간이 돼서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이런 신발 같은 경우는요, 한정판이긴 한데 캔버스에서 좀 굽은 높은데 통굽이라서 높아도 충분히 소화가 되더라고요. 보는 사람마다 다 사고 싶다고 어디 제품이냐고 그런 물어보는 아이템이랍니다. 이런 착장은 저도 용기를 내기 전에는 잘 하지 않았던 착장인데 요즘은 용기 내다 보니까 어떤 옷이든 다 입어볼 수 있고 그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착장인데 우리 같이 한번 따라 입어보자고요. 같은 청바지 하나에 다양하게 입는 옷을 보여드렸는데 어땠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아직도 무궁무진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입으시는지 댓글로 한번 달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다음에 그 댓글 다른 걸 또 기본으로 해서 또 새로운 룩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